자, 아임삭과 히다치 드릴, 임팩 드릴입니다. 이거는 제가 한 삼, 사 년 전, 사, 오 년 전에, 삼, 사 년 전 좀 산 것 같고요. 이것은 요번에 건축주한테 선물을 받았습니다. 어, 베어툴 몸체죠. 베어툴을 몸체 두 개, 배터리 두 개, 충전기 하나, 이렇게 해서 한 오십만 원 돈 되는 건데 건축주한테 요번에 선물을 받았습니다. 저는 공구를 선택할 때 그립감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내구성이 있으면 좋겠지만 이제 저희가 워낙 험한 일을 하다 보니까 어 뭐 특별한 제품을 갖다 쓰더라도 그렇게 내구성을 오래 버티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손을 잡았을 때 이게 손 잡는 느낌이 편해야 장시간 들고 사용을 하기 때문에 무리가 없습니다. 특히 이제 요 히다치 같은 경우도 여기 딱 좋은데, 이제 다른 제품들은 요 손잡이 부분이 두껍다 보니까 어, 무리가 조금 와요. 장시간 사용을 하다 보면. 요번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제 빔에다가 스크류 볼트를 다이렉트로 다 박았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 빔 면에 맞춰서 이렇게 스크류 볼트가 박힌 게 보이시죠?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여기를 이렇게 박으면 뭐 문제 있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. 문제 전혀 없고 빔 전용 스크류 볼트로 나옵니다. 여기 빔 전용 스크류 볼트고요. 이건 일반 명화거 스크류 볼트입니다. 이제 그 빔에다 박을, 박을 경우 이제 명화 금속 거 정도는 돼야 아무래도 잘 박힙니다. 피스는 누가 뭐라고 해도 아직까지는 명화 금속이 제가 볼 땐 대한민국에서 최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잘 박히고, 어, 예를 들어서 야마 나는 것도 조금 덜 나고 그렇기 때문에 명화 금속 거를 추천드리고요. 이제 그런데 박다 보니까 이제 드릴이 사실은 무리가 많이 갑니다. 근데 이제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자면 요놈이 참 쉽게 박히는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아임삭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사서 쓰는데 케이 이십이 이십일 점 육 볼트짜리입니다. 볼트수가 조금 높기, 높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제 조금 더 쉽게 박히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잘은 박힙니다. 근데 이제 문제점이 있습니다. 그 문제점이 뭐냐면 에이에스를 보냈을 경우 육 개월이든 일 년이든 걸린다는 게 문제고요. 그런 게 문제냐고, 문제지 않냐, 그 판매하는 회사에 문의를 하면 쓰기 싫으면 쓰지 말라는 식입니다. 아, 자기네는 좋은 제품이기 때문에 에이에스를 못해도 괜찮고, 그리고 이제 뭐 베어툴도 안 팔고요. 뭐 좀 고장나면 통째로 그냥 하나를 다시 사야 되고, 그리고 본, 어, 근본적으로 에이에스 센터가 대한민국에는 없답니다. 그래서 자, 자기들 마음대로고, 이건 뭐 고쳐는 주기 때문에 뭐 소비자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들이 전무한 것 같아요. 충전 드릴을 저희 같은 경우는 끼고 사는데 육 개월이라는 시간을 에이에스를 보내서 에이에스가 안 된다면 상당한 메리트가 참 이게 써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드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물론 기능은, 어, 조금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있어서 조금 편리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긴 있는데 그립감도 좋고요. 근데 이제 못 쓸 것 같아요. 어, 너무 에이에스가 형편없기 때문에. 그리고 말하는 기준도, 어, 쓰기 싫으면 말아라. 그리고 뭐 이제 뭐 베어툴만도 팔 수가 없고, 그러면은 내 입장에서 이거를 두 세트를 갖고 있는데 에이에스가 안 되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판매할 수 없냐, 그것도 안 되고요. 어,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, 히다치 같은 경우는. 근데 이제 요번에 요 아임삭을 써보니까 상당히 좋아졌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예전에 이제 국산 제품 같은 경우 저는 충전 드릴을 국산은 거의 안 썼는데, 이제 요번에 써보니까 아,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알피엠도 그렇고 스무스하게 들어가고 힘도 좋은 것 같습니다. 그 아임삭 추천드립니다. 저는 제 저도 이제 공구라면 여러 가지를 좀 많이 써봤는데, 그 중에서 히다치께 사실은 쓰고 그립감은 상당히 좋은데 에이에스가 개판이라는 거, 그리고 A, 고객 센터 자체가 없, 없어서 뭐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. 그냥 고장 나면 버려야 된다는 게 참, 그 구매하시는 분들은, 아, 구매를 생각하셨던 분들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자기네는 프리미엄 상품이다, 뭐 제품이 좋다 떠드는데 에이에스도 안 되는 제품을 뭐하러 파는지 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참 후회가 들고, 이것도 한 세트에 오십만 원씩 주고 산 건, 삼, 사, 샀었던 건데 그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, 솔직한 말로. 그래서 두 세트면 백만 원인데 그냥 이제 버려야 될 위기가 된 것, 예, 처지에 놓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공구를 선택하실 때는 에이에스나 이런 부분들도 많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저희도 실제로 위에서 떨어뜨리면 막 이런 데 깨지고 이런 부분들이 많은데, 아무래도 아임삭 같은 경우는 국내에 제조 공장이 있기 때문에 에이에스가 조금 수월할 거라는 생각은 해봅니다. 그리고 기왕 그 이런 제품들을 개발해서 내놓을 때는 일단은 그 국내에 계신 분들한테만큼은 에이에스를 확실하게 해주시는 게 기업 이미지도 저는 좋아진다고 생각을 해요.